자, 백전백승, 백전백승입니다. 칠 분 솔루션 시간인데요. 코스닥 지수가 플러스권 전환에 힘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고는 있는데 아직 확실한 힘을 찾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 전략에 대한 고민, 그 어느 때보다도 매일매일 이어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오늘은 어느 부분이 시장 키워드가 될까? 어떤 얘기를 또 나눠보는 것이 오늘은 맞을까요? 백전백승 칠 분 솔루션 시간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해 드릴게요. 유스탁의 유창희 대표 만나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시장이 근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매일매일.
그러게요. 요즘 시장 자체가 많이 힘드네요.
그러게 어떻게 대응하고 계세요?
저는 일단은 약간 현금화를 좀 하면서 시장을 좀 대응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이세요?
네. 아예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예.
오늘 얘기 좀 힘나게 시청자분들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주제로 바로 얘기 이어가 볼까요?
네, 요즘 뭐 좀 시장이 지금 답이 없는 것처럼 약간 답이 없는 코스피하고 그 답이 좀 보이는 코스닥이 좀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응.
그래서 제가 답 있는 코스닥, 답 없는 코스닥, 아니 코스피, 답, 답 있는 코스닥으로 제가 좀 주제를 선정을 해봤는데, 먼저 이제 코스피를 좀 볼게요.
네. 음. 네. 네. 없는 쪽부터. 네.
예, 답이 좀 답답한 시장을 좀 본다라면은 어닝 쇼크가 계속 발생하고 있죠.
네. 그러게요.
일단은 그룹 리스크도 발생하고 있고, 뭐 지난주 같은 경우는 어, 에스티엑스 그룹이 시장을 좀 흔들었었고, 현대차 그룹하고, 또 지난주 후반서부터는 지에스건설을 필두로 해서 건설주라든지 화학주들이 어닝 쇼크가 발생을 하면서 또 관련된 종목들이 급락을 하고 있고, 또 두산그룹도 또 어저께 또 쇼크가 좀 나왔었죠.
어제, 그게.
그러다 보니까 어, 코스피 시장이 천구백을 지난주하고 이번 주하고 천구백 정도는 지지가 되는 것 같은데 반등이 쉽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일단 어닝 쇼크의 영향이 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이제 예전 같지 않은 정부 정책의 기대감이라는 게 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 어, 엠비 정권 같은 경우 약간 대기업 쪽에다가 포커스를 많이 맞추고 있는데, 어, 이번에 박근혜 정부에서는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 쪽에 포커스를 맞춰지고 있고, 오히려 대기업은 좀 제한하려고 하는, 좀 조금 어, 영업이라든지 어떤 부분을 정책적으로 제한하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다는 부분들이 어, 기업들한테는 좀 안 좋은 영향을 좀 미치고 있다는 부분들, 또 거기에 맞춰 또 환율 같은 부분도 좀 영향이 있겠죠.
네네. 중수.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다 보니까 어, 좀 코스피 시장이 힘을 많이 못 내고 있다 부분들, 특히 외국인 같은 경우도 올해 들어서 어쨌든 코스피 시장은 약간 매도 우위를 계속 보여주고 있다.
음.
물론 뭐 뱅가드 우려든 뭐든 뭐 이런 영향이 있다고 하지만 어찌됐든 좀 매수가 쉽지 않게 어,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코스피 시장이 좀 좋지가 못한데, 제가 지난주에도 차트를 한번 말씀드렸어요.
네.
약간 헤드앤숄더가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천구백을 좀 지켜주고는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일단 지지라인, 중요한 빨간색 지지라인이 이탈이 된 다음에 여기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오십 포인트가 얼마나 빨리 회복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일단은 지난주에 갔다가 급하게 무너졌기 때문에 음, 지금까지도 일단 천구백오십 포인트를 얼마나 빨리 회복할 수 있는지 여부를 좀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어쨌든 지금 미국 증시라든지 유럽 증시가 약간 최근에 보면 조정 장세가 좀 나오려는 눈치가 좀 보이고 있어요.
그러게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뭐 디커플링 참 이럴 때는 좋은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좀 덜 빠지는, 빠지거나 오히려 반, 어저께나 그저께 같은 경우 오히려 반등세를 보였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만약에 해외 증시가 좀 안 좋은 모습을 띠고 추가적으로 또 우리나라 증시가 외국인 선물 매도가 좀 더 강화가 된다라면은 천구백이 이탈 시에는 일단 천팔백 중반까지도 열어놓을 수도 있다는 부분들 항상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덜 빠져서. 음.
반면 이제 코스닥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띠고 있어요.
네네.
물론 뭐 어, 여러 가지 뭐 기업들의 호재도 작용하고 있고 어떤 테마도 있었지만은 예전과 다르지 않다, 예전과 상당히 다르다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체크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떤 점이요?
특히 첫 번째는 어, 빠르게 호전되는 기업의 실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코스닥 업체들은 실적이 좀 좋아지는 폭이 상당히 좀 더뎠던 부분이 있었고 그냥 기대감으로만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음, 그럼.
혹은 어떤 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줄기세포 관련된 기업이라면은 이게 개발이 되면은 뭐 몇백억 뭐 몇 조대 시장이 형성될 수 있으니까 그런 기대감이 있다. 이런 걸로만 어 주가가 뭐 약간 거품 혹은 이런 기대감이 있었다라면 지금은 이게 이제 실적으로 연결되고 있다는 것이죠. 특히 이제 뭐 특히 장비 업체나 부품 업체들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기업의 정, 그 정부가 좀 제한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중소기업 쪽으로 수주가 나온다는, 나온다는 부분들. 어떻게 현대그룹 같은 경우도 어, 자체 생산하던 부분들을 육천억 가까이를 중소기업에 풀겠다 이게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시그널 좋은 어, 영향을 미치면서 기업의 실적들이 계속 좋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 역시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아, 저기 뭐냐. 그 최근에 한 삼, 사 년 동안 코스닥 업체에 몇백 개의 기업이 상장 폐지가 됐어요.
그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약간 예전 같으면 뭐 횡령, 배임, 혹은 뭐 우회상, 어, 악의적인 우회상장을 통해서 주가 조작, 이런 것들이 되게 횡행하게 작용을 했었는데, 물론 지금 이런 게 아예 없다라는 건 아니지만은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줄어들었다는 것이죠. 또 분식회계 같은 게. 그렇게 해서 안 좋은 악성 기업들이 대부분 퇴출이 되고 오히려 좋은 기업들이 들어오고 살아나다 보니까, 어, 남아있다 보니까 그 코스닥 같은 불신 같은 거.
많이 건강해졌어요.
예.
예, 예, 예.
어, 그런 불신이 없어졌고 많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메리트, 투명성도 상당히 어, 어, 그 받쳐주다 보니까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고, 또 방금 말씀, 아까 좀 말씀드린 것처럼 정책 자체가 정부가 어, 경제 민주화라는 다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계속 어, 중소기업이라든지 좀 성장 가능한, 가능성 높은 기업들한테 뭐 자금을 대준다든가 아니면 기술 개발을 하는데 계속 정책적인 협약을 해주려고 하는 모습을 띠고 있다는 부분들을 본다라면은 그런 부분들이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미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다 보니까 수급적으로 좋다고 보, 보고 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차트적으로 지금 V자 반등이 나오고 나서 기간 조정이 좀 발생할 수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추가 상승 가능하다.
네.
다음 차트를 보신다라면은 코스닥이 지금 사 년 내 최대치를 돌파시켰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뭐 육백 포인트 이상으로도 올해는 충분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해주신 내용만 들으면 너무나도 다른 시장 분위기가 현격하게 나오고 나올 수밖에 없는 분위기들이 조성이 되고 있는데요.
네, 예. 네, 예.
앞으로도 이런 흐름들이 지속이 된다라고 보신다면은 그 안에서 전략은 그럼 어떻게 세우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은, 어, 실적 기대주하고 차트 우선주를 좀 차트, 어, 이쁜 차트를 좀 보시, 관련된 종목들을 보셔야 되는데, 뭐 엘지전자 차트를 좀 보신다라면은 엘지전자는 고점을 돌파시키고 나서 추가적으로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는 고점 돌파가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는 부분들, 이러한 종목군들을 본다라면은 아까 뭐 하이닉스나 뭐 차바이오앤 같은 경우도 있는데, 그 하이닉스 같은, 어, 차바이오앤 같은 그 뭐냐 그 그런 종목군들이 어, 차트가 상당히 좋다라는 부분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하나가 어, turnaround가 가능하거나 아니면은 추세가 전환시키려고 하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네. 음.
예를 들어 한국전력 차트가 나, 있을 텐데요. 한국전력 차트를 보신다면 최근 주가가 좀 빠졌었지만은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좀 띄고 있다는 부분들하고, 컴투스나 에스엠 같은 경우 보면은 차트를 상향 돌파, 차트가 우상향으로 상향, 어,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을 띄고 있다는 거죠.
네. 음. 네네.
컴투스 보면 추세 전환이 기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음, 컴투스 보이네요. 네. 또 한국전력도 어우, 상당히 가파르네요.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지금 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다는 부분들, 이러한 것들이 turnaround 관련된 기업군들은, 그래서 이러한 군, 어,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매매를 하신다면 크게 수익이 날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다만 제가 지난주에는 일 차적인 낙폭과대 종목군들을 기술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 차 낙폭과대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낙폭과대를 접근하기 조금 리스크할 수 있다는 부분들은 좀 주의사항으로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하신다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음, 그렇군요. 일단은 분야별로, 업종별로 좀 구분을 지어서 얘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조금 더 우리가 분주해야겠다, 열심히 좀 뛰고 공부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네, 대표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